축사는 울산정보산업진흥원 장광수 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참 반갑습니다. 오늘 뭐 많이는 참석은 못했습니다만은 오실 분들은 다 오셔가지고 아주 가족적인 분위기 속에서 이 교육을 하게 돼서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. 오늘 아마 그 우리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미래 미디어 정보 이용 전문 교육 뭐 이것을 우리 여성 청소년 미디어 협회에서 이렇게 하게 되어서 아주 기쁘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뭐 이런 교육들은 그 4차 산업혁명에 관한 교육은 많이 하지만은 이 미래 미디어 교육 이런 것들은 많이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제가 오늘 올라오다 보니까 엘리베이터 안에 어제도 보니까 이 미래 미디어에 대한 교육을 했더라고요. 그리고 그 정보 격차에 대해서도 교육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미디어 센터에서 이런 교육을 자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오늘 참 의미 있는 교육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오늘 아마 서울에서 울산까지 이렇게 찾아주신 우리 이영미 우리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드리고, 이 날씨도 좀 쌀쌀한데 이 교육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. 드리고, 오늘 아마 또 뭐 유익한 강연을 하기 위해서 멀리까지 와주신 우리 김창남 경희대 언론정보대학원이네요. <laughs> 원장님께도 감사드리고, 또 내가 옛날에 그 몸담았던 한국정보진흥원에 지금 오고 계십니다만은 유영달 수석연구원하고 또 조종문 박사님하고 제가 있을 때 그 유영달 수석은 아마 부장을 했었는데 조종문 박사님 또 그 해외 진출 담당 부장을 하셨는데 오늘 아마 오고 계신다니까 아주 기쁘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생각을 하고, 또 오늘 장소를 이렇게 또 빌려주신 우리 미디어 센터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뭐 여러분들 잘 아십니다만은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가 뭐 인공지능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빅데이터 뭐 이런 것들로 전부 다 연결이 돼 가지고 우리가 서비스도 뭐 개선하고 제품도 개선하는 그런 사회가 되겠습니다. 되겠는데, 우리 4차 산업혁명이 되면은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이 정보, 지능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든지 계층하고 또 이런 걸 가지지 못하는 기업이나 뭐 계층이나 또 개인 간에 격차가 많이 벌어집니다. 그래서 이걸 뭐 우리가 전문적으로는 digital divide라고 하는데, 뭐 그런 격차가 벌어지면은 교육 격차도 벌어지고 또 여러 가지 소득 격차도 벌어지기 때문에 사회적인 문제로 많이 되고 있어요. 되고 있고, 또 이 4차 산업혁명이 되면은 뭐 여러 산업이라든지 분야라든지 여러 기기가 전부 센서나 뭐 또 네트워킹으로 연결이 돼가지고 초연결 사회가 되다 보니까 우리가 말하는 뭐 스마트 시티다, 뭐 또 스마트 공장이다, 뭐 smart grid다 이렇게 되다 보면 그 뭐 여러 가지 사이버 해킹이라든지 또 개인정보 유출이라든지 최근에 보면 뭐 또 가상화폐 이런 해킹 같은 거 이런 게 일어나서 엄청난 그 사회적인 문제가 발생합니다. 그래서 뭐 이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오늘 아마 이 교육 자체가 미디어의 변화가 어떻게 되어갈 것이냐, 그리고 미디어 활용을 어떻게 촉진할 것이냐, 또 미디어 사회가 발전함에 따라서 역기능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, 뭐 이런 종합적인 교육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 있는 교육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모처럼 우리 서울에서 우리 여성 청소년 미디어 협회에서 울산까지 와서 이 교육을 하는데 뭐 사람이 많고 적고는 관계가 없어요. 뭐 이 가족적인 분위기 속에서 울산 지역의 미디어 활용을 촉진하고 또 울산 지역의 미디어 역기능을 예방하는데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이렇게 바랍니다. 오늘 뭐 사람은 적지만은 좋은 강연과 강의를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사해 주신 장광수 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.